리또 이러고 이러고 있는 거 봐.
와, 지네.
형 그러다 형 아이폰 먹는다.
어.
여기가 우리 가게예요. 오늘 캠핑을 갑니다. 근데 뭐 평소처럼 혼자 가는 건 아니고 오늘은 이제 아는 형이랑 같이 가는데, 저도 이제 한국에서부터 알던 형인데 갑자기 시드니 한 달 살이 하러 왔더라고요. 그래서 그때 한 며칠 전에 한번 보고 그래서 다음에 캠핑 한번 같이 가자 하게 돼서 같이 가고 있습니다. 일로 오세요 일단. 어디신데? 보여요? 저 골목 들어오면 바로 있는데.
아, 일단 내가, 아, 내가 일단 거기로 갈게.
아, 형 빨리 빨리 빨리. 뒤차 뒤차.
잘 있었어?
남쪽으로 한 세 시간 거리에 있는 곳인데 괜찮을 것 같아요 여기.
세 시간?
네.
오늘 날이 흐려서 바다 들어가기 좋겠다.
아니 거기는 나, 날 안 흐려요.
어? 아, 그래?
내려가는데 이게 저도 처음에 아 오늘 날씨 좋으니까 거기도 그렇 좋겠네 했는데 이게 막 세 시간 이렇게 가버리니까 사실 서울이랑 대전 날씨를 똑같다고 생각하는 느낌이라 달라요.
아, 음. 아하. 음. 아, 스노클링 장비 들고 올 걸 차라리.
뭐야 안 들고 왔어요?
어. 아, 왜 두고 왔지, 바보같이. 아.
근데 형 버스 타는 거라 지금 가볍게 하고 싶으실 수도 있어요.
아니야, 챙겨놓고 <laughs> 나갈 때 가방 메고 왔어.
네.
한- 어제 다 챙겨놓고.
어디 김치. 네.
간단한 거 먹자.
네.
내가 사줄게.
뭐 맥도날드 이런 것도 있으니까.
어, 맥도날드 한 번도 안 가봤는데.
맥도날드요?
맥도날드 가볼까?
그럴래요?
가자. 내가 사줄게. 와, 이 내지 마. 알았지? 맥도날드.
아 맥도날드로 아쉬운데.
어? 돈 빼놔야겠다. <laughs> 어, 고프로야?
고프로 비슷한 거.
어허. 유튜브에?
유튜브인데. 네.
오, 멋있다. 채널이 뭔데?
요즘 여행 다니는 거 찍는 거예요.
이따 구독할게. 멤버십은 못한다.
멤버십이 없어요.
<laughs> 아직 없어?
<laughs> 어? 켜져 있었다.
어, 좋네. 그 알지? 이제 적당히 편집해가지고. 응. 욕, 욕, 이런.
이게 이제 리또 이러고 이러고 있는 것만 <laughs> 올려가지고.
뭐 먹을래? 뭐, 골라. 감자튀김? 스낵? 어떤 거? 코울슬로? 만만해. 아, 아 미안.
저 이거요.
어? 여기서.
사십오 분 더 달려서 맥주를 사고 거기서 한 이십 분만 더 가면 도착이거든요.
응응. 우와, 나 진짜 장난 아니다.
아, 이색적이다. 호주 안에서 이런 거 되게 많이 못 봤거든요.
음.
이거 제주도 느낌 난다.
아, 약간 제주도 같긴 하다.
어.
와, 뭐야?
지기자.
아, 진짜.
지기자, 지긴다.
우와, 진짜 자- 장난 아니다.
<laughs> 와, 형님 지기는데요?
와. 이게 뭐야?
아, 형 뭔가 어려워.
왜? 잠깐만, 개인 개인 확인 메시지가 뭐야? 이게 뭔데? 이게 뭔 개소린데?
아,
어, 됐다. 해외 승인 체인지. 근데 지금 석양질 때 바다에서 수영하는 것도 낭만 있어.
상어도 나오겠지 뭐.
어? 사고인데 그러면.
형보단 덜 깊게 들어갈 거예요.
왜?
혹시 이제 위험 신호가 있으면 형에서 먼저 오겠죠.
보험? 아이씨.
오, 뭐야?
어, 왈라비다. 와.
왈랍 왈랍. 만져봐요.
뭐 먹고 있지? 먹을 땐 개도 안 건드린다 했어.
얘 개가 아니잖아. 형 그러다 형 아이폰 먹는다.
어, 내 아이폰?
뭐야, 왜 이렇게 많이 왔어? 이거 맛집이라 소문났네.
당근을 들고 와서 그런가 보다.
좋아요.
안 들어가?
아, 전, 전 여기서 지키고 있을게요.
뭘 지켜?
우와. 뭐야, 깊다. 자, 이제 정창원 씨 살아생전 마지막 영상.
<laughs> 어, 저 안에 들어가면 내가 봤을 때 조난당한다.
<laughs>
Cheers.
야, 다른 사람 텐트 짱 크다. 다른, 근데 우리 텐트 진짜 작아요.
엄마 어떡해요?
이거 걸어요.
이거? 이게 맞아?
어.
이거 안에 넣어야 되는데?
아, 넣어야 되네.
이 새끼. 빼라 빨리.
어? 봐봐, 이러면 안 되잖아.
아, 씨. 여기구나. 아, 지금?
야, 이거 프라이빗인데요, 형 완전?
그니까.
와! 바다에 이거 나뭇잎 같은 거? 형님 이동하시죠. 쩔로 와야 돼.
와, 지기네. 이게 가려면은 수영해야 될 것 같은데?
죽인다.
그니까. 아니 아니야, 해조류 해조류.
그래?
응.
아니, 형 밑에 가요.
야, 나 해조류다. 성게 하나도 없다. 예?
왜?
그냥 헤엄쳐서 갈까?
헤엄이 맞지.
어, 형 먼저 가요 그러면. 내 따라.
가야요.
아, 형 이거 있잖아.
나도 무서워.
수경 있잖아.
<laughs>
아, 그래서 뭐 위험 있으면 뭐 발견해주겠지.
오케이, 간다. 에 씨발 존나 구리네 이거. 나 씨. 눈 존나.
근데 물은 안 들어가겠네. 오. 형! 존나 얕은데? 물이 미쳤어 지금. 색깔이 보라색이야.
내 가위 씨발. 이거 수영 안 해도 괜찮아.
그러니까 나 그냥 걸어왔어요 중간에. <laughs>
존나 열심히 수영했는데. 모르겠지. 아니 물고기가 없어가지고.
그냥 아무것도 없죠.
아무것도.
그죠 그죠. 그냥 뭔가 아이 씨발. 우후. 우후. 아, 오랜만에 바다 놀러 오네.
여기에 상어가 출몰하는 곳이 한 군데가 있대.
아. <laughs> 그걸 지금 얘기해.
아니 여기 말고 여기 그 주위에 비치 중에 한 비치가 상어가 자주 출몰한다 하더라고.
<laughs> 아, 다른데? 아. 샤워하고 밥 먹어야겠다. 왜? 고기 좀 비춰주세요. 여기 하나가 있었는데 어딨지? 아, 저, 저기 어디 있어요? <laughs> 창환이 형이 쏟아가지고. 네.
뭔 내가 쏟아, 네가 쏟아.
먼저 할까? 아니, 형 얘기를 안 했네? 창환이 형은 내가 스무 살 때인가? 스무, 스물한 살 때 같이 연기했던 형입니다.
아 그러네.
어, 이제 형은 부산에서 막 상경을 해서 열정 넘치는,
아닌데? 아니야 아니야. 부산에서 상경은 나 열아홉 살 때 했다니까?
어, 열아홉 살 때에서 어쨌든 그 내가 아는 그 성의 이미지는 그 진짜 딱 막 상경한 사람이 서울에 이제 조그만한 이제 고시원에 살면서 꿈을 키워가는.
원룸이었다니까.
아니, 아니 형 근데 그거 솔직히 원룸이라고 하는 거 아니야.
아니 원룸이었어.
아, 아니야. 그거 원룸 아니야. 그거 원룸 아니야.
보증금이 보증 보증금이 오백. 야 까야지.
아스파라거스, 아, 이거 이거랑
네가 잘 깐다 했나?
뭘. 아, 형 한번 해봐요. 형도 이제 해봐. 이제 이, 이 주 차면 이제 시작할 때 됐지.
야 안 되는데? 봐봐.
근데 이거부터 뜯어야지.
아, 아 손가락 아파. 나이 먹어가지고.
근데 그럴 수 있어.
씨, 약간 뛰어들고 오자, 바다.
지금 진짜 상어 반 물반이에요. 지금 약간 김치 표류기 같아요.
응?
김치 표류기 같아요.
아, 울어야 되나?
이제 뭐 딴 거 하다가 그냥 문득문득 연기가 하고 싶다는 생각을 하는데 거기서 조금만 딥하게 가보면 근데 내가 아직 입시를 하고 싶은 건지 연기를 하고 싶은 건지 그때 했던 입시에 대해 아쉬운 게 많으니까 좀 더 잘하고 싶고 학교 가면 끝이야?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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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했을 때 그 다음 비전이 없어요.
응, 응. 근데 솔직히 얘기하면, 그냥 진짜 보아 솔직히 얘기하면 학교가 아무것도 아닌 게 아니라 솔직히 전공자들이 훨씬 비전공자보다 잘한다 생각하거든, 연기는.
음, 음,
그럼 비전공자들 중에 특출난 건 있지. 극소수고. 그래서 비전공자 중에 극소수가 재능 있는 사람들 연기했을 때 빛을 발하는 것 같아. 학교에 가지고 있는 커리큘럼이랑 공연이나 이런 것들 잘 따라가야 되는 게 맞는 것 같고, 그거를 진짜 열심히 하다 보면은 이제 졸업할 때 되면 눈이 보이는 것 같아.
음.
졸업하고 나서 일 년이 제일 중요한 것 같아. 졸업하고 나서 일 년을 진짜 어떻게 보내느냐에 따라서 많이 달라져.
아,
연기를 하고 싶으면은 진짜 내가 뭐 하고 싶은 거, 그냥 먹고 싶은 거 포기하고, 그러니까 그렇게 막 미친 듯이 일 년 동안 하다 보면은 크게 안 달라지는 것 같거든?
음, 음.
근데 그러니까 작년에 했던 어떤 작품이나 그런 걸 통해서 나한테 연락이 오는 거야. 난 지원도 안 했는데. 근데 어쨌든 간에 이게 올해 내가 어떻게 하는지 따라서 내년에 내가 조금 달라지는구나 그게 느껴졌거든.
음. 별 안 보이는데? 이게 불 때문에 그래. 이렇게 가리고 봐야 돼요.
이따가 한번 저기 바다 쪽으로 나가보면 많이 보이지 않을까?
응, 좋죠. 여기 성현이 형도 있고. 지금 밤바다.
어, 뭐야, 뭐, 뭐 간다.
뭐, 이거?
어.
개, 개, 개.
꽃게야? 존나, 존나 빠른데?
개, 개. 원래 개 빨라. 아, 별들이 안 보여. 아, 이걸 찍고, 진짜 찍고 싶은데.
응해라.
딱 두 명 자기 적당한 크기. 형, 해 다 떴어요. 해 다 떴어요. 다 떴어. 뭔 소리야. <laughs> 어떻게 이게 안 뜬 거야. 아. 오.
입수 한번 찍어야겠다.
아니, 아니, 형 입수하기 전에 이제 마, 놀라지 말라고. 어.
보고 올게.
어.
이거 캥거루야, 왈라비야?
아닌가? 왈라비 같기도 하고.
캥거루 같지 않아? 아닌가? 왈라비인가? 캥거루 같긴 한데 왈라비인가? 샤워 야무지게 해주고 과일 먹어야 돼. 우와 씨. 발목 삘 뻔. 아, 그래도 왔네. 이 점 삼 킬로미터 왔네.
보자마자 danger 이랬는데 <laughs> 입술을 안 하고.
<laughs> 아, 근데 여기 너무 겁을 많이 줘.
그러니까 하는 데는 이유가 있을 거 아니야. 이런 거 한 번도 듣도 보도 못했어 이런 거.
아니야, 지금. 근데 좀, 좀 뭐가 많긴 하네. 아, 이건 어종이야, 어종.
아니 백상아리도 나온대.
어, 그러네.
어.
아,
와 잠깐만 찍어야겠다 이거.
지기는데, 형님?
어.
아, 아니, 이 길을 또 올라와야 된다는 거잖아. 근데 형, 내가 볼 때 이거 아래 어차피 우리 바다 안 들어갈 거잖아. 여기서 보는 게 더 이쁠 것 같지 않아요? 저 아래 있으면 잘 안 보여. 와.
철수 철수.
이게 마디그라라고 아시나요? 오늘이 마디그라라는 축제가 열리는 날이래요. 이제 그 당시에는 이제 호주도 동성애가 합법이 아니었고, 물론 지금은 이제 합법이기도 하지만 성소수자들 거리로 나와서 옥스포드 스트리트라고 있어요. 어, 성소수자들의 인권을 위한 이제 거리 시위가 이제 유래가 된 축제인데, 근데 거기가 우리 가게 바로 앞이야. 음. 하, 그래서 오늘은 뭐 새벽 두 시까지 퇴근을 못할 것 같습니다. 이제 스트리트 파티를 해요. 이제 거기에 관련돼서 영상들을 좀 담아낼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영상 담으면서 중간중간에 뭐 개인적으로 찍을 수 있는 것들이 있으면 좀 찍어서 여러분들이랑 공유를 좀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엄청 정신 없을 거라고 하더라고요. 사람도 많이 오고 발 디딜 틈 없다고도 하고 되게 되게 의상이 과감하다고 합니다. 음, 뭔가 좀 이색적인 날이 될 것 같네요. 아니, 제가 어저께 언뜻 보니까 이게 뭘 많이 해놨더라고. 미리 미리 화장실을 몇십 개, 거의 백 개 가까이를 깔아놓고 미리 전날에 통제나 이런 것들도.
여기가 옥스퍼드 스트리트거든요. 지금이 다섯 시 삼십팔 분이라 아마 이제는 여기도 못 지나다니게 할 거예요. 오케이.
거기는 주로 혼자 다녀요?
근데 바람 쐴래? 제 일하러 가는 촬영하러 갑니다. God damn. 이유. 지금 상당히 정신이 없습니다. 밖에. 그냥 아비규환 그 자체. 여기가 우리 가게예요. 드디어 집에 갑니다. 아, 지금 한 시거든요, 한 시? 경찰들이 와서 강제 해산시켜주고 있어. 야, 사람 더 많았었네?
끼면은 진짜 나 보고 깜짝 놀랐어. 깊게 들어가가지고 밑에까지 잠수하니까 가오리랑 이런 거 다 보이는 거야.
가오리도 있었어요?
어, 얼마 전에 갔다 왔어 나. 다음에 같이 가자. 나 있어. 스노클링 장비 두 개 있어.
이거 들고 가서 가오리 찍어야겠다.
가오리?
아니, 오늘 거북이 무조건 찍는다.
거북이는 뜨면 사람들이 전부 다 얘기해.
아, 그래?
어.
<laughs>
우와 하면서
다이브 해야 돼?
어.
들어가. 또 나 먼저.
들어가.
<laughs> 아, 진짜. 어이씨.
괜찮지?
<laughs> 이거 왼쪽 오른쪽 있어요?
어, 있어 있어. L이랑 R이라고 돼 있을 거야.
If you say I will never let go, I will say no, no, no. I wanna see that you really wanna go, oh, oh, all the way. I don't care what you think about me. I don't care what you think about me. I wanna be open and free. I want to let it out. Let's take the road and run away. I want to find some place to hide, you and me under the night sky. You know, you know, I never wanna go. I really wanna say, but you might say no. If you wanna say that you never let me go, I will stand beside you. You know, you know, I never wanna go. I really wanna say, but you might say no. If you wanna say that you never let me go, I will stand beside you.
그러니까 형이 보여. 내가 진행 찍어줄게. 아니, 나 이거 실력 못하겠다. 죽을 것 같은데 잘못하면 다 다리에 여기 다 다리.
Hey, to the stones and the sunny days. I don't mind spending every day by your side.
그렇지.
Everything feels right.
그걸로 밀어요. 그렇지. 오, 다 쳐요. 오야. 오야, 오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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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Real. Tell me you'll stay near. You know, you know, I never wanna go. I really wanna say, but you might say no. If you wanna say that you never let me go, I will stand beside you. You know, you know, I never wanna go.
미라클 모닝 삼 일차.
I really wanna say, but you might say no. If you wanna say that you never let me go, I will stand beside you.
시속을 페이스로 해가지고 너무 세겠죠. 진짜 마라톤 하시는 분들 아, 사람 아닌 것 같아.